남자가 돈만 많이 벌면 되는 거 아닌가? 아니, 한 달에 단 200만 원을 벌더라도 따박따박 들어오는 게 나은 거 아닌가? 이런 논쟁 누구나 한 번쯤은 들어봤을 것입니다. 돈만 많으면 된다. 아니다. 마음 편한 게 최고다. 이 문제는 늘 제기되는 문제이면서 그러나 딱히 정답은 없는, 그러나 매우 중요한 주제입니다. 결혼정보회사에서 이 주제를 놓고 본다면 이 문제는 더 심화되는데요. 결혼은 현실이기 때문이죠. 그리고 그에 맞는 상대를 선택해야만 하니까요. 그럼 실제로 결정사에서는 어떤 분이 더 인기가 많으실까요? 실제로 많은 여성분들과 상담을 해왔고 그분들의 성혼 스토리를 늘 지켜보는 입장에서 아주 객관적으로 그 내용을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. 돈이냐 안정이냐. 오랜 시간 이 일에 대한 결과물을 많이 내본 전문가로서 통계를 내보면요, 돈보다는 안정을 추구하는 경우가 조금은 더 많습니다.